최근 한미 정상회담 결과로 한미 미사일 지침이 42년 만에 완전히 종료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접할 수 있었는데요. 한미 미사일 지침은 기술은 있었지만 더 발전된 미사일을 개발할 수 없었던 대한민국에게는 큰 걸림돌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이런 소식은 중공과 외부에게는 끔찍한 상황을 선물했는데요. 시진핑과 스가가 뒷목 잡는 상황입니다. 지침 종료의 영향은 미사일뿐만 아니라 무인항공기 개발에도 큰 영향을 끼칠 모양입니다. 미사일 지침 속에는 미사일뿐만 아니라 드론, 무인기에 대한 규제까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인데요. 무인 항공기에 무기를 탑재하면 순항미사일과 같은 개념으로 조종사 없이 항공기 속도로 날아가서 정밀 폭격한다는 개념이 미사일과 일치하기 때문에 함께 규제 대상이 되었는데요. 무인 항공기는 2.5톤 이하로 무게 제한이 있어 감시 정찰 용도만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무게가 많이 나가는 폭탄을 장착한 무인기 개발이 어려웠던 이유인데요. 그로 인해 무인 전투 시대가 도래하는 현 시점에 무인 항공기의 개발이 늦어진 이유입니다. 참 안타까운 사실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대한민국은 아니죠. 대한민국은 이미 무기를 장착하고 사격할 수 있을 정도의 무인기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미사일 지침이 종료된 이상 조만간 미국의 리퍼와 같은 공격용 스텔스 무인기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아람코의 정유시설 테러 사건에 무인기가 사용되었고 미국이 하늘의 암살자라 불리는 MQ-9 리퍼 무인기를 사용해 이란의 혁명 수비대 사령관을 사살하였습니다. 이처럼 국방 영역에서 드론은 대체 불가능한 무기 체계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 드론은 처음부터 군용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1849년 오스트리아 제국군은 베니스를 폭격하기 위해 사람이 타지 않은 열기구에 폭탄을 실어 공격을 감행하였습니다. 사람이 타지 않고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비행체를 날렸다는 점에서 드론의 시초라고 전해지는데요. 1930년대 초반 영국이 왕복 가능한 재사용 무인 항공기 퀸비를 개발하면서 오늘날 드론의 실질적인 원조로 알려지게 됩니다. 2차 세계대전 계기로 무인 비행기 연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지금의 프레데터, 타라니스, X-47B, 글로벌 호크, MQ-9 리퍼 등이 개발되었습니다. 현재는 점차 소형화된 드론에 다양한 센서, 카메라 기능이 탑재되면서 이제는 군용뿐 아니라 공중 촬영, 농업, 물류운송, 재난재해 감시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도 정찰용 드론과 전투용 드론 등 많은 것을 개발해 왔는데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무인기는 RQ-101 송골매입니다.
송골매는 1990년대 초반 개발된 군 정찰용 저고도 단거리 무인기인데요. 2002년 실전 배치된 송골매는 길이 4.5m, 높이 1.5m의 크기로 시속 185km까지 운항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TV 카메라와 전방간 측적외선 카메라, FLIR를 동시에 탑재해 반경 80km 작전 범위에서 주야간 영상 획득이 가능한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송골매의 개발로 우리나라는 미국, 이스라엘, 프랑스, 영국, 캐나다 등에 이어 10번째 무인기 생산국이 되었습니다. 또한 대대급에서 정찰용으로 니모아이 006이라는 무인기를 운용 중입니다. 길이 1.72m, 무게 6.5kg로 최대 시속 75km까지 운항이 가능하며 운항시간은 2시간 정도입니다. 주간에는 10대까지 줌이 되는 13만 화소 동영상 촬영 카메라를 탑재하고 야간에는 적외선 카메라, IR로 교체해 운용이 가능합니다. 비행 중 실시간으로 비행 경로를 변경할 수 있고 통신 두절 시에는 자동으로 귀환해 착륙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통신거리상의 제약으로 운용거리는 15km 정도지만 지상 통제 장비를 차량에 탑재할 경우에는 지상에서 조종하며 최장 150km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유콘시스템 등이 참가하여 개발 중인 스마트 무인항공기는 2002년부터 개발하기 시작하여 개발 중인데요. 주요 특징은 수직 이착륙과 고속 비행이 가능한 틸트로터형 항공기 개념으로 500km/시간의 고속 자율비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항공기와 장애물을 스스로 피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대한항공이 개발 중인 중고도 무인정찰기 KUS-15는 방산업계에 따르면 제공시간 약 24시간이며 상승 한도는 39,000pt로 알려졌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1999년부터 스텔스 영상 설계 기술, 전파 흡수 재료 기술 연구 개발을 시작으로 주파수 선택적 전파 투과, 복합 재기술, 전파 흡수 복합 재구조 기술, 적외선 흡수 재료 기술 등의 핵심 소요 기술 연구 개발 과제 진행 왔는데요. 또 스텔스에 대한 해석과 측정 능력을 확보하고 연구시설을 바탕으로 스텔스 무인 전투기 기술 시범기 과제를 수행하여 2015년 초도 비행에 성공합니다. 2017년부터 2차 기술 시범기 사업을 진행 중이며 해당 시범기 사업을 통하여 스텔스 성능 향상, 비행 성능 향상 및 스텔스 무인 전투기 운영 개념 연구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2019년에는 미국산 고고도 무인 정찰기 글로벌 호크 RQ4가 도입되어 운용되고 있습니다. 국군이 운용하는 전투용 드론에는 무장형 드론 그리고 자폭형 드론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무장형 드론은 장착한 무장을 발사하여 타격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고, 자폭형 드론은 표적을 식별한 뒤 비행체 스스로 표적에 충돌하여 타격하는 것입니다. 무장형 드론은 잘 알려진 미국의 MQ-9, 리퍼, MQ-1 프레데터 등을 연상되는데요. 군용 드론을 생각하면 대부분 정찰 또는 무장형 드론을 떠올리지만 현재 우리 국군은 자폭형 무인기 대대가 따로 있을 만큼 자폭형 드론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2014년 항공우주산업은 육상과 해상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자폭형 고속무인기 데빌킬러를 개발하는데요. 길이 1.5m, 무게 25kg, 최대 속도는 시속 350km에서 400km로 반경 40km에 있는 목표물을 10분 이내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영상 카메라와 위성항법 장치를 갖추고 있어 목표물을 자동 식별해 자폭이 가능하며 무엇보다 날개를 접을 수 있는 구조로 장병들이 휴대하다가 날려 적진을 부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쟁 발발 시 수도권의 가장 큰 위협이 되는 북한 장사정포를 잡을 수 있는 무기로 높은 효용성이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공군은 제8전투비행단의 하피운용대대를 창설, 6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1999년부터 이스라엘산 하피를 실전 배치하였습니다. 지상에서 발사한 하피는 2에서 5시간 정도 상공에서 비행하며 적 레이더 전파가 잡히면 곧바로 레이더를 향해 돌진해 자폭합니다. 적은 하피 발사를 인지하는 순간부터 레이더를 작동하지 못하는데 그 사이 아군의 전투기나 무인항공기가 적진에 침투하여 아군 전투기의 생존성과 임무 수행을 보장합니다. 탄두까지 실은 하피의 무게는 약 152kg이며 최고 3km 상공까지 올라갑니다. 또 시속 120km로 반경 400에서 500km까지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하피 운용대대가 따로 있을 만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하피지만 국내산이 아닌 이스라엘산이라는 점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군